안녕하세요. 저는 사설학원을 다니지 않고 EBS 중학 프리미엄을 사용하여 사용하기 전에는 학습 방법을 몰라 낮은 점수를 기록했지만 이번에 EBS 중학 프리미엄을 사용해 높은 점수를 기록하게 된 김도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EBS 중학 프리미엄으로 좋은 성적을 유지하는 비결은 교과서로는 개념 위주의 설명을 듣고 이제 EBS 중학 프리미엄 강의로는 문제풀이 위주의 내신 대비를 하여 서로 상호 보완하며 좋은 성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EBS 중학 프리미엄의 장점은 무료인 것인데, 저는 처음에는 무료 강의는 별로 질이 떨어진다고 생각했는데 보다 보니까 강의의 내용이 풍성하고 또 내신 대비 강좌, 설명 강좌, 그 설명을 보완해주는 기초 용어 특강, 그리고 클립형 강좌 등 다양한 컨텐츠가 있어 풍부한 내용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일단 EBS 중학 프리미엄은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기기만 있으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강의를 듣는다든가 학교에서 쉬는 시간에 강의를 듣는다든가 하는 방식으로 꾸준히 강의를 활용했습니다. 저는 특히 또 역사에는 어려운 용어들이 많다 보니까 역사의 이제 개념 요약 강의들을 많이 듣고 그것들을 활용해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었습니다. EBS 중학 프리미엄을 알기 전에는 이제 제가 혼자서 공부를 해야 되니까 막막한 면도 있었고 또 갑갑했는데 EBS 중학 프리미엄을 알고 난 후로는 선생님들이 설명을 잘해주시고 어떤 식으로 공부해야 될지를 알려주시니까 막막함이 해소되고 더 편하게 공부를 할 수 있었어요. 저에게 EBS 중학 프리미엄은 기회입니다. 왜냐하면 사회에 관심이 없던 저도 이제 성적을 올리기에 큰 기회를 주었고 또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기회를 줄 수 있으니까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꿈은 과학자입니다. 과학자가 되어서 여러 사람을 돕고 또 사회에 기여를 하고 싶습니다.